참나무예요, 참나무. 참나무에 있는 버섯은 다 먹는 버섯이고 좋은 버섯이요. 참나무 옆에 있는 당귀도 참당귀네, 이것도요. 삼지 가운데가 하얗잖아요. 이것도 참당귀요. 이거 참당귀. 근데 여기는 더 참당귀가 세상에 이 가랭이 속에서 참당귀가 자라고 있다니까요. 참당귀요, 참당귀. 와, 먹을만한 참당귀. 좋은 참당귀. 좋은 참당귀. 가운데 점이 없잖아요. 예. 어디 가운데 빨간 점이 없잖아요. <coughs> 다 빨간 점이 없어요. 다 빨간 점이 없죠? 가운데. 이런 가운데가 빨간 점이 없다니까요. 참당귀. 이것도 참당귀. 그러니까 참당귀 이게. <coughs> 이거 참당귀로구나. 근데 벌써 등산인들이 몇 개 끊어갔어요. 참당귀인지 알고. 참당귀인지 알고요. 끊어갔잖아요. 예. 이게 소갯잎이 이제 새로 납니다요. 아이고, <coughs> 참당귀다, 참당귀. 우와, 참당귀로구나. 참당귀. 참나무에 참당귀, 참나무에 참당귀, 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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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